문제가 돼서. 어디가?
나요?
예, 예. 그럼 우리 사모님이지, 제가 그럼. <laughs>
나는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래요?
예.
예.
이게 눈, 눈도 그러고, 예.
눈이 아파요?
눈이 이게 부었잖아요, 지금.
예, 좀 왼쪽이 좀 안 좋네.
예, 예.
음.
이게 눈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백내장기도 있지만은 눈을 수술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백내장 수술만 하고 눈에다 지금 약을 넣고 있어요. 주사약을.
아.
주사약을 넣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김안 가서 다니다가 아 맨날 그택이라 그냥 내가 쉬어버렸어요.
예. 예.
쉬었다가 또 친구가 어디 병원에 한번 가보자고 해갖고 같이 가서 지금 거기서도 또 주사약을 그 백내장 수술을 하고 이거 약을 주사약을 왼쪽에 계속 넣었어요. 계속 넣었는데 내가 너무 벅차다. 그리고 매일 너도 뭐 별로 효과 없다는 소리는 못 오고 그냥 별로 내가 눈이 별로 그 심통찮으니까 이게 돈 벌도 안 오고 있는데 어떻게 달달이 그렇게 돈을 많이 써 거석할 수가 없다고 했더니 좀 쉬고 싶어서 딴 데 이제 한번 찾아볼까 어쩔까 하고 쉬고 싶어서 그랬더니 그러면 좀 약을 좀 싼 놈을 헛거네.
네.
그래서 그러면 그러자고 해서 싼 것을 석 달 맞았어요. 근데 석 달 만에 눈을 어떻게 건드려 버렸는가 이게 나오면서 내가 이게 가재 수건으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수건에가 피가 묻더라고.
네.
그래서 간호부로 이 간호원 얘 눈이 이래 왜 이렇게 이게 피가 나온 거야 내가 그랬더니 <laughs> 괜찮대. 그래서 괜찮은 거야 어디가 있어 의사 선생님 보고 빨리 얘기 좀 해라고. 그랬더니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간호원이 했더니 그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근데 이제 그날 그 이튿날 또 병원에 가거든요. 근데 그날은 이제 선생님이 안 나오신가 봐. 딴 데도 그럴 때도 있었어. 그게 동네에서 그러면은 그냥 가보라고 하더라고. 염증이 생길까 싶으니까 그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동네 병원으로 강명시에서 왔는데 강명시 병원으로 내가 갔어요. 갔더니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그랬는데 그 뒤로부터 지금 이게 눈알이 지금은 지금 많이 나선 거예요. 좀 좋아진 거예요, 지금.
음.
그 병원에 가서 내가 눈, 눈 안약도 사다가 넣고 그랬는데 지금 좋아진 거예요, 지금.
이게 이렇게 얼굴도 부어요, 지금. 얼굴이 부었어요, 지금.
음, 음,
붓고 이게 눈뜨기가 사납고, 이게, 이게 속에서 뭐가 이렇게 있으면서
까끌까끌한가?
따끈따끈한 또 먹먹해. 예, 예, 예.
먹먹하다고, 예, 뻑뻑하고, 예, 뻑뻑하고, 예, 예.
예, 퍽퍽하고 너무, 예. 그리고 눈물도 나오고, 음, 그래요.
눈물 나오고.
그래서 지금 딸이 와서 보고는 엄마는 눈을 일어나도록까지 병원을 안 가려고 그러냐고, 병원을 가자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음,
지금까지 계속 병원 왔다 갔다 했잖아.
오늘 한 달을 안 갔다니까, 지금.
아, 한 달 쉬고 있구나. 예, 예.
예. 한 달이 좀 넘었어.
예.
한 달 만에 한 번씩 병원을 가거든요.
네.
그런데 그, 그때 가서 세 번만 받고 안 갔어.
네.
내가 취소를 해버려.
네.
이거 가서 해도 눈이 이러고 이번에 더 안 좋니 내가 아는 해보고 좀 관찰을 해보자고는 딸한테 취소를 하래갖고 취소를 했어요. 했더니 이게 눈이 막 더 안 좋더라고요.
어, 지금 그러면 몸이 안 아픈 데가 없는데, 제일 이제 일 번 타자가 눈이었고, 그러면 이 번 타자는?
예. 예. 이가 안 좋아요.
위가 안 좋아요.
예.
위는 어떻게 안 좋으시대?
예, 속이 쓰리고, 어쩔 때는 속이 답답하고, 어, 막 가스가 차고 막 그래요.
속에 쓰리고, 네. 아, 그게 이제 또 이 번 타자, 그게 증상이에요. 속이 답답하고, 쓰리고, 그, 가스 차는 거.
어, 어, 예, 예.
네. 그 이 번 타자고, 삼 번 타자.
삼 번 타자는 변이 시원하게 좋게 나오더라네요.
네. 아, 변이, 변이
그 변이. 예, 그게 장도 안 좋은 거죠. 예, 예.
건강하지 않다는 거고, 사 번 타자는, 네.
사 번 타작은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예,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네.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그리고 이게 걸어가면은 이게 다리 이제 접질려 가지고 이, 이 다리를 많이 침 맞고 막 병원에도 가고 해서 지금은
네. 네, 접질려가지고, 네.
아주 많이 그랬다. 괜시 어쩌지도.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네.
지금 무릎 아파서 주사로 맞고 있어요.
아, 무릎이 아프셔가지고 지금 주사를 계속 맞고 계시고, 그러면은 일 번 타자가 눈이고, 이 번 타자가 위고, 삼 번 타자가 똥이 안 나오고, 사 번 타자가 허리고, 오 번 타자가 다리고, 그냥 집에 가만히 누워있으면 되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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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어. 허리, 허리, 예. 허리,
<laughs> 어디 안 돌아다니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되겠다.
지금 괜히 하시는 말씀이요.
지금 그러면 어머니, 어, 제 생각에는 그래요.
예, 예,
어, 이제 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메라상으로 봐도 왼쪽 눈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예,
네, 왼쪽 눈이.
예, 예, 예.
자, 근데 눈은 조금 시간이 걸리, 걸리면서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그거를 이제 제가 어머님한테 어떻게 좋게 하는 방지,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야.
아,
그러면은 어머님이 하게 되면은 신기하게도 의사 손보다 어머님 손이 훨씬 낫다는 걸 알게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예,
자, 어머님이 어디 어디를 탁탁탁 만져주면, 어? 거짓말처럼 눈이 좋아져.
어, 예,
그거를 제가 가르쳐 드릴 거야. 자, 그건 되게 쉬운 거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니까, 맨 나중에, 한 집 한 채 정도 가져오면 내가 가르쳐 주고. <laughs> 집 반 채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 <laughs> 자, 그리고 무릎 아픈 거는 바로 없애드릴게.
예, 어, 예.
완전히 제가 치료를 해드릴게. 해드릴까? 그럼 제가 시킨 대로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자, 그럼 무릎을 이렇게 손에다 올려놔 봐요.
해야죠.
자, 진짜 제가 시킨 대로 할 거죠?
예.
무릎을 내가 완전히 치료를 시킬 거야. 치료를 완전히 해버릴 거야. 반지 빼세요. 반지 빼시고, 아니, 잘 보관해요. 그, 저는 그런 거 있으면 바로 제가, 제가 다 집에 가져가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내 다 빼, 다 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니야, 귀걸이 같은 거 빼지 말고.
귀걸이랑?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왔다 갔다 걸으면서 무릎 아픈지 확인해 봐요, 지금. 다 고쳤어.
응?
다 고쳤어요. 지금 다 고쳤다고, 무릎.
뭔 소리인지 몰라.
걸어봐요, 무릎 아픈 거 있는가?
걸어보라고.
네. 지금 일어나서 뚝 그러잖아.
웃기지라네.
아, 잠깐만.
지금은,
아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야기하지 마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자, 무릎, 지금 허리 무릎 어때요? 좀 걸어봐요.
글쎄, 허리 안 아프네.
안 아파? 그는, 내가 완전히 내가 백 퍼센트 치료해준다고 했지?
여기 오늘 말려 들어가.
자, 막 빨리 바삐 걸어봐요, 바삐. 바삐 걸어봐요.
빨리빨리.
아까 그 신발 조금 갖고 와봐. 근데 그거 신으니까 허리가 막 되게 아프던데?
완전히 날아가 있는데?
내가 그게 그거요. 원수야, 원수.
음, 다리 발바닥은 조금 아프네.
자, 발바닥은 조금 아프고, 무릎하고 허리는 어때요?
허리, 왜 무릎은 지금, 예, 본래 좀 안 아팠어.
네. 어, 네.
그랬는데, 허리가 막 되게 아팠어.
허리가 되게 아팠어요. 지금은, 지금 안 아파요?
지금 안 아프네. 응.
아까 차 타고 다 해봤는데.
네. 내가 분명히 그거 다 고쳐준다고 했어. 대신에 집 한 채야. 반 채 가지고 어림도 없어. <laughs>
<laughs> 진짜 너 눈도 진짜 좀, 아, 저 그냥 눈이 빨그러니까 어디 나가도.
자, 어머니, 허리 무릎 어때?
예? 예.
괜찮아졌어요?
예.
뭐야, 왜 꾀병을, 그거 가지고 뭐 이 병원 저 병원 다니고 그래.
어.
반지 다시는 끼지 마요.
아, 반지 끼면 안 돼요?
그 반지가 거의 혀를 막고 있어가지고 허리 무릎 아프게 했던 거야.
아,
절대 반지 끼시면 안 돼. 한번 이렇게 앉아봐요. 무릎 아픈가 보게. 자신 있게 앉아봐요. 어때요? 반지 절대 끼시면 안 돼.
예.
어떤, 어떤 놈들이 무슨 감언이설을 하더라도 절대 반지 끼면 안 돼. 그 반지가 혀를 딱 막고 있어가지고 허리하고 무릎을 계속 아프게 했던 거야. 그건 어머님 스스로가 불러들인 병이니까 남 원망하지 마.
예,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식들이 얼마나 걱정을 해. 뒤돌아, 뒤돌아서서 울고. 살겠어요, 지금?
예?
무릎 좀 괜찮아요? 허리는?
허리는 좀 아파.
좀 아파?
힘이 들어요.
힘이 들어요? 자, 우리 어머님 오실 때 이 신발 신고 왔었어요?
아니, 슬리퍼.
그러면,
아, 요거 지금 요, 요거 신발이에요.
아니, 저 운동화 신고 왔어.
자, 저 운동화, 아하. 그거를 했네?
아니요, 요거 지금 여기서 있는 걸 내가 신, 신고 허리 아픈데 신어보라고 해서.
여기서, 어, 어, 자, 아, 아, 자, 이제 막 팔짝팔짝 뛰어봐봐.
저기 창수 거.
아까는 반, 반 죽어가더니 뭐 이래? <laughs>
얘가, 얘가 좀 아파.
거기가 좀 아파요? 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시킨 대로 해. 안 서봐요, 거기.
서봐요.
자, 뒤꿈치로, 뒤꿈치로. 하나, 이렇게 발 들어, 발 들어. 하나, 둘, 셋! 뒤꿈치로!
아, 지금.
뒤꿈치로. 하나, 둘, 셋! 뒤꿈치로!
<laughs> 너무 무서워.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반대발. 하나, 둘, 셋! 뒤꿈치로. 뒤꿈치를 거기다 하면 어떻게, 이렇게 해야지. 다시. 하나, 둘, 셋! 더 세게. 다시 하나, 둘, 셋! 뒤꿈치로. 다시.
뒤꿈치요?
뒤꿈치로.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허리 아픈 거 확인해봐요.
놓고 해야 돼, 놓고.
춤추러 가면 되겠다. 이름도 몰라, 여성도 몰라, 처음 본 남자 품에 얼쌍겨.
야, 병원 가지 마, 눈도.
자, 이제 허리 무릎은 쓸만해요?
예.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이렇게 해서 이제 딴 데가 안 아픈데, 이제 요거 지금 고이니까 얘가 아픈 거예요.
예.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아파요.
보이는 보여서 아픈 게 아니라니까.
당연히. 자, 자, 그거 이제 가만히 계시고.
가만히 있어.
자, 이제 그러면 허리 무릎을 이만하면 한 몇 년 써먹겠어요?
예.
예, 그 정도면 써먹을만 할 거야. 그렇지, 이제 앉으시고.
<laughs> 아,
자, 어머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기 손 가만히 계셔봐. 이 반지 낀 손 좀 봐봐. 어떻게 돼 있는가. 얼마나 반지, 여기를 봐야지. 얼마나 반, 여기, 여기, 여기.
어디를 봐? 여기, 응, 응,
자, 얼마나 반지를 오랫동안 끼고 있었으면 허옇게 돼 있잖아, 반, 손이.
응,
반지 절대 그거 끼시면 안 돼요. 거기가 혀를 딱, 허리 무릎으로 가는 혀를 딱 막고 있어가지고, 스스로가, 우리 어머님 스스로가 내 몸을 막 공격했던 거야.
응, 응, 응,
아시겠죠? 나이를 먹으면은 내 몸에 작은 거 하나가 굉장히 크게 다가와. 젊었을 때는 그까지 반지 열 개를 껴도 괜찮고 백 개를 껴도 괜찮아. 근데 나이를 먹으면은 조금만 혈이 막히게 되면은 특히 이렇게 가을 되고 겨울 되고 그러잖아요.
응, 응,
굉장히 몸에 큰 부담이 와.
응. 그 봐봐.
아시겠죠?
내가 요리, 요, 저, 그 허리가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반드시 앉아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좀 한참 앉았으면은, 이렇게 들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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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래요.
그래요?
저도 그래.
그거 아파.
네. 자, 당연히 허리를 반듯하게 피고 하는 게 좋아요.
예,
네.
예, 예, 그렇지.
이왕이면은. 근데 저도 힘들어, 그렇게 피고 있으면. 어머니만 힘든 거 아니야. 다 힘들어. 다 똑같아. 사람 다 똑같아. 자, 그 다음에 눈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뻣뻣하냐, 뭐. 눈이요?
네.
눈은 아까 그대로인데?
그대로요?
응,
그러면은 눈을 완전히 치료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테니까, 네? 그거를 치료를, 왜 내 얼굴이 나오냐? 나오냐? <laughs> 치료를, 어, 완전히 하는 방법 가르쳐 줄게.
예, 예,
되게 쉬워. 자, 가만히 계셔.
예,
음. 자, 여기, 요 귓볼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쏙 들어가는, 여기 쏙 들어가, 손, 손 한번 집어넣어 봐요, 거기.
예. 여기요?
그렇, 아니, 귀 앞에.
여기?
그렇지. 쏙 집어, 손가락 깊이 집어넣어 봐봐. 쳐봐, 이렇게. 이게 엉성해. 손 쳐봐. 요거 이렇게 들어가잖아. 아 해봐봐. 아, 아 해봐봐. 쏙 들어가는 거 느껴져요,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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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쏙 들어가는 거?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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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진장 아프죠, 요거? 요거 무진장 아플 거야.
예.
요거, 여기 계속 손으로 관리해.
어, 아, 손으로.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귀 뒤에 가면은 여기 예풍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또 귓볼 뒤에 여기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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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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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예, 예.
아 해봐요. 아, 아 하면서 집어넣어.
아,
손가락 집어넣어. 어머니 손 집어넣어.
여기.
쏙 집어넣어, 깊이. 쏙 집어넣어. 아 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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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자, 거기를 죽기 살기로 해가지고 지금 누르니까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본인이 해도 아프죠?
예.
자, 거기를 통증을 없애버려. 거기에 있는, 예, 거기에 있는, 계속 만져주면 통증이 없어지거든요?
어, 안 아프게.
그 통증이 사라지면은 눈에서 나는 눈물이 안 나오기 시작해.
응, 어, 어.
눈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해. 세게 누르면서 계속 부려봐요. 계속 뱅글뱅글 돌려, 손가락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봐.
잘한다. 아이고, 아프라.
아이,
자, 계속 뱅글뱅글 돌리면서 뱅글뱅글 돌려보세요. 네. 자, 뱅글뱅글 돌리세요.
자, 앞에도 아까 처음에 가르쳐줬던데. 그렇지. 그렇지. 세게. 통증 사라질 때까지 계속. 통증 사라질 때까지 계속. 자, 계속 해봐요. 자, 저 좀 봐봐요. 손, 손 띄고.
그때도?
자, 손 띄고. 손 띄고. 자, 눈 어때요?
그때 좀 뜨기가 좀 부드러운 것 같아.
부드러워졌죠?
예.
예?
예, 좀 부드러운 것 같아.
그게 병원 가서 될 일이면은 음. 대한민국에 눈 아픈 사람들, 눈 불편한 사람들 한 명도 없어야 돼. 아시겠어요? 치료는 반드시 돼. 근데 그 치료를 누가 하는 거야?
내가.
그렇지. 다시 크게 누가?
내가.
그렇지.
예.
어머님 스스로 하는 거야. 저는 가르쳐 드릴게. 자, 다시 한번 손 집어넣어서 막 관리해봐요. 거기도 해주고, 아, 거기는 통증이 사라져야 돼. 거기는 통증이 완전히 사라져야 돼. 거기를 예풍이라고 하는데 그 예풍에 있는 통증이 다 사라지고 나면은
예.
눈이 아주 부드러워지고 눈뜨기가 쉬워지고 눈물이 안 나기 시작해. 그 다음에 아주 핵심적인, 핵심적인 자리를 가르쳐 드릴게. 어디냐면, 잠깐만 손 띄고, 자, 어디냐면은, 자, 귀, 귀, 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귀 뒤 보면은, 여기 만져봐요. 뼈가 있나 없나.
여기, 여기, 예.
뼈 있죠? 눌러봐. 얼마나 아픈가.
안 아픈데?
뼈는 안 아파요? 손 쳐봐. 그럼 내가 한번 해보게. 손 쳐봐요. 자, 요거.
안 아픈데? 응. 아이고, 그러면 이제 아프네.
요거 아파요? 안 아파요? 요거 아프죠?
예.
요거, 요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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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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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럼 내가 못 오겠네. 난 안, 내가 한 개 <laughs> 아니, 내가 한 게 안 아픈 게 어느 그랬지요.
왜 못해? 이거 그럼, 그럼 내가 따라다니면서 할까? 음. 자, 오늘 여기 와서 앉아봐요, 한번. 저기 와서 앉아봐. 저기 와서.
의자.
음, 벌써가네.
자, 요거, 요거, 요거.
예, 예, 아유.
자, 이렇게 해봐요.
그 옆에 훅 들어가.
여기 지금 귀가 이렇게 있잖아. 귓볼. 귓볼 뒤에 요거, 요거. 뼈가 이렇게 있죠, 요거.
예, 예, 예.
느껴져요? 뼈 제가 만지는 거? 자, 요 뼈를 따라서 요렇게.
예, 예, 올려가, 올려가면서.
요렇게. 그렇지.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눈 안 아프면, 아, 아프면 안 아파요?
눈 안 아픈 사람들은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시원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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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눈이 아픈 사람들 여기 가면 기겁을 해. 그렇게 아파. 자, 여기도 되게 아플 거야. 자, 여기. 자, 그렇게 하고서 이제 보는 거야.
예.
눈이 어때요?
좀 부드럽다니까요.
자, 카메라 상에서도 눈이 많이 커졌어.
응. 커졌어.
네, 눈이 많이 커졌어요.
아, 올라갔어.
예, 예.
그래, 눈이 더, 더 내려와갖고, 응, 응, 꽃, 응,
그 다음에 이제 꼬집기를 가르쳐 줄게. 꼬집기. 자, 어딜 꼬집냐면은 눈썹을 요렇게 기겁하게 아플 거야.
응, 응, 아야, <laughs> 아야,
기겁하게 아플 거야. 에라, 에라, 이걸 아끼고서 백날 병원 가가지고 의사한테 약사한테 맡기기에는 누가 그걸 치료.
아,
꼬집어봐요, 거기 본인이.
아, 이거 하는 걸 사진을 찍어놓으면 좋겠네. 보고 하면 되니까.
네네. 네.
아니, 저거, 저거야 돼.
아유, 적는 것보다 여기 영상 찍어놓고 있으니까 그대로 보고 하시면 돼.
동영상 있어.
자, 양쪽 눈썹을 같이 꼬집어줘요. 그럼 훨씬 시원하지.
예. 그러지.
네.
아유.
아이고, 아파. 어디가 더 아파요?
예?
어디가 더 아파? 왼쪽이 더 아파? 오른쪽이 더 아파?
어, 오른쪽이 더 아파.
오른쪽이 더 아파요? 응. 그러면 아픈데 통증을 풀어줘야 돼. 자, 눈썹 끝까지, 눈썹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괴물 하나가 탄생했다. <laughs> 괴물 하나가 탄생했다. 자, 그 다음에 손 놔봐요, 어머니.
응.
손 놔봐.
손
자, 여기, 여기, 눈 끝나는 요 자리.
예. 어, 이자자.
여기 딱, 이게 눈초리 끝자리.
예, 예.
요거 뒤지게 아플 거야, 요거. 요거 뒤지게 아프죠?
<laughs>
요거 아주 뒤지게 아파. 요거 어머니가 해봐봐. 집어넣어가지고 살살살살 문질러줘야 돼.
눈이 안 보인 사람 저렇게 해야 됩니까?
안 보이는데 어떻게 돼요? 보이는 사람들. 잠깐만, 지금 나중에.
지금 동영 저거 찍으니까 하지 마. 저거 찍으니까. 저거 찍으니까 하지 마.
물 올렸다 내렸다.
그렇지. 옆으로도 하고 동서남북 다 해. 위로, 아래로, 옆으로 다 해주고 계속 만져줘.
아이고.
자, 이제 손 놔봐요, 어머니. 어떤가?
아, 그것도 깨, 그것도 깨우고 내려.
손 놔봐요. 뒤지게 아프지? 자, 눈 어때요?
예.
자, 눈 어때?
지금, 지금 이 속에 멋이 멍어리가 좀 저쪽으로 온 것 같아.
예? 예? 예. 아, 이쪽으로 갔다는 게 어디로 갔다는 거야?
이게 이쪽으로.
아, 그, 아, 가운데, 원래는 어디 있었는데?
가운데 쪽에 있었죠. 어, 원래는 이쪽에 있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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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원래는 가에 있던 것이 중간 쪽으로 온 것 같아요. 자, 여쭤볼게요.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예.
주사 맞고 약 먹고 할 때 이런 효과 있었어, 없었어?
어찌, 더, 더 아팠지.
없었지? 더 아팠지? 지금 어머니가 어머니 손으로 하니까 어때요?
그럼. 예.
어머니 손으로 하니까 어때?
좋아.
훨씬 좋죠?
예.
자, 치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응?
치료, 누가?
치료 할 수 있지.
누가?
내가.
그렇지. 다시 누가?
예. 내가.
그렇지. 다시 한번 여기 만져보고 어머니.
예. 예.
또 만져줘야지. 눈가를 계속해서 만져주는 거야. 자, 그렇게 만지면서 내 손은 약손, 네 손은,
예. 내 손은 약손, 지 손은 나사, 내 손은.
자, 네, 내 손은 약손, 네 손은 뭐냐? <laughs> 네 손은.
내 손은 약손, 지 손은 나사.
그렇지. 계속. 자, 손 놔봐요, 어머니.
예.
제가 좀 만져줄게. 손 놔봐. 귀가 잘 안 들려, 이 양반이. 자, 요렇게.
아, 맞아요.
자, 귀가 안 들려.
귀가, 나, 귀, 음,
가만히 계셔, 어머니. 귀 안 들리는 거 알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위아래로 해봐요. 관자 놀리는데.
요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가서 한의원에 가 침을 맞으면요.
예.
머리도 안 아프고, 요 눈도 좀 더 맑고, 기분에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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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이고, 침도
자, 누가 해주는 거야? 내가 하는 거야?
내가 한 거예요.
그렇지, 내가 하는 거예요.
예, 내가 한 거예요.
저 잘한다. 아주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정말 잘한다. 진짜 잘한다. 자, 어머니 그런 다음에 귀 뒤에 또 만져봐.
예,
아까 귀 가르쳐준 거 있잖아요. 귓볼 앞에 하고 귓볼 뒤에 하고 뒤에 있는 뼈하고 한번 만져봐요.
예, 예, 하고, 어, 예.
그렇지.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한다. 그렇지. 응.
이렇게 하면은 이게 꺼르르 한 것도,
어휴, 좋은 거야. 아주 좋은 거야.
응, 그래.
아주 좋은 거야.
근다니까, 내가 만지면은.
자꾸 어머니 스스로 만져줘야 돼. 자, 저 보면서 요렇게. 자, 여기 귀 뒤에 이렇게 있잖아.
예.
이걸 계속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뱅글뱅글 돌려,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 요렇게, 아 하면서 뱅글뱅글 돌리면은 요게 통증이 사라지기 시작해. 요렇게. 그러면서 막히면, 막힌 것이 혈들이 뚫어지니까 막 트림이 뚝뚝 나올 거야. 아주 좋은 현상이거든요. 자, 요렇게. 자, 했으면 이제 또 귓볼 앞으로 와가지고, 아 하면서, 아 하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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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 다음에 귀 뒤에 또 왕골 있다고 했던 기억나죠, 이거? 이 뼈.
예, 예.
자, 귓볼 뒤에 보면은 뼈가 여기 딱 시작이 돼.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하다 보면 서비스로 떼도 나와. 막 떼도 나오거든. 신경 쓰지 말고 막 밀어. 그래서 막 밀어줘. 자, 저 좀 봐봐요. 손 넣고. 자, 눈이 어때요?
이게 지금 자꾸 이게 눈꽃같이 있는 것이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얘가.
네. 아, 그러면 저 끝자락에 있다가 중앙으로 갔다가 이제는 이제 글로 왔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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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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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서 그렇게 해서 빼버려야 돼. 이해 가시죠, 어머니? 자, 지금 어머니 눈이 눈물 나는 현상이 어때요?
응.
처음에 왔을 때하고 지금하고 진눈낌이 나는 거.
응, 눈곱이, 눈이 지금 눈꼬매로 좀 낀 거, 낀 것이 지금 요리 왔다니까, 지금.
네. 아, 글로.
응. 여기로 와서 이거.
계속 하면은 그러면 빠져나가겠네.
예, 예, 예.
글로 와서 결국은 빠져나가겠네. 이해가시죠? 누가 하는 거야?
내가요.
그렇지.
예,
자, 저기 이제 앉아가지고 수다 떨고 앉으면서 말만 하지 말고 손으로 계속해서 만져.
예, 예, 응, 예, 예,
그러니까 집에 갈 때쯤 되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 꾸준히 하시게 되면은 눈이 말짱해져.
예. 아, 일주일.
일주일 정도. 그 어머님 스스로가 하는 거야. 남이, 해, 남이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자, 아마 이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허리 아픈 거 보자.
이는,
무릎, 허리 아픈 거.
뭐 말짱하네? 아까는 엉기적 엉기적 하더만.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걸으면서 만져주는 거야. 계속해서 만져주고 어지러운 거 없어지게 하고.
머리 아픈 것도.
당연히 거기 머리 아픈 거하고 관계가 돼요.
이거, 이거 눈이 아파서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렇죠.
눈이 아파요. 아파요.
어우, 좋다. 그렇지. 뜨름을 트림을 이렇게 끄끄 해야 돼. 자, 어머니 허리 아픈 거 어때요? 다 잊어버렸지, 이제?
예.
어디 아픈지도 모르겠지?
예.
처음, 앉아봐, 앉아봐, 거기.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어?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나고 했는데.
예.
지금은?
귀도 울어.
귀도 울어? 아, 지금 그거 어머니 귀 만져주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눈 풀어주는 게 그게 귀하고 연결돼 있어.
아,
눈하고 귀하고 다 연결돼 있어.
예, 맞아요.
예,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귀가 막 울면 정신 하나도 없고 머리도 아프고 막 그런 게 막 이게 머리가 그러니까 짜증이 나더라고.
네. 음, 자, 어머니 계속 양쪽을 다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 발바닥에서 이렇게 교정을 딱 하고 그러면은 거짓말처럼 허리 아픈 것도 사라져, 무릎 아픈 것도 사라져, 변비도 사라질 가능성이 큰데, 큰데, 그것은 조금 시간이 걸릴 거야.
짜증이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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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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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리고 하루, 하루나 이틀 정도 있으면은 얼굴이 한 십 년은 젊어져.
응.
제일 대박이지. 자, 아픈 데 없지, 허리 안 아프지, 무릎 안 아프지, 똥 잘 싸지, 귀, 귀 안 울지, 눈 잘 보이지, 잠 잘 자지.
<laughs> 그렇지. 아유,
예? 이걸 보고 전문용어로 뭐라 하, 그렇지.
천성 낙이지 뭐 그럼.
이걸 보고 전문용어로 뭐라 하는지 알아?
예.
띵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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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호와.
띵구와, 띵구와, 띵구와.
자, 어떻게 좀 살만해요? 눈 좀 어떠세요, 어머니?
예, 헐, 예, 눈이 아, 아무튼 요리 온다니까 지금 여기가 있어 지금.
어, 계속 어머니가 만져가지고 빼내야 돼.
예, 예, 예.
그럼 빠져나가 버려. 음. 자, 제가 더 도와줄까요? 이제 안 도와줘도 될까요?
안 도와줘도 해.
안 도와줘도 되겠죠? 혼자 하실 수 있죠?
예, 예, 예.
예, 자, 잘하셨어. 끝. 음.